잊혀지지 않을 삶의 노래. 아침 햇살이 퍼지는 시골 마을, 고운 여인이 두 손으로 쇠펌프를 눌러 맑은 샘물을 길어 올리도다. 철철 흘러내리는 물소리는 시냇물 졸졸 흐르는 듯 청아하니, 이는 곧 한 집안의 밥을 짓고 삶을 이어가는 근원이 되었도다. 묵묵한 살림살이의 동무, 근검과 성실로 지탱하던 삶의 자취가 여기에 있구나. 푸른 산허리에 돌담을 두른 작은 마을, 햇볕은 따사롭고 길섭에는 바람이 살랑이며 여인네들은 머리에 물동이를 이고 오르내리니 그 모습이 마치 학이 줄 맞추어 나는 듯하도다. 정오 무렵, 우물가에는 아이들이 모여 즐겁게 장난을 친다. 한 아이는 두레박 줄을 당기고, 다른 아이는 물을 휘저으며 웃음소리를 내고, 또 다른 아이는 시원한 물을 들이키니 그 순박한 모습이 참으로 정겹도다. 돌층계 아래에서는 아낙이 빨래를 하고, 윗길에서는 아이들이 모여 뛰놀며, 아랫길에서는 또 다른 일상이 이어지니 이것이 곧 마을의 참모습이로다. 한낮의 흙바닥 운동장에는 배구 그물이 걸리고 마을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흥겹게 어울리도다. 아이들은 땅 위를 굴러가며 웃음 짓고 온 마을은 함께 즐기는 잔치마당이 되었구나. 오후가 깊어지면 골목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진다. 돌담 위로 뛰어오르며 장난치는 모습, 구슬을 굴리며 겨루는 모습, 좁은 대야에 물을 담그고 서로 물을 튀기며 까르르 웃던 그날들. 바람은 고요히 불고 해맑은 기운은 하늘에 닿는 듯하니 참으로 소박하고 따스한 정경이라 하겠다. 해가 저물 무렵 초가삼간 마을 어귀를 지나 늙은 부인이 머리에 물동이를 이고 등에는 아기를 업은 채 느릿하되 굳센 걸음을 옮기시도다. 세월이 얼굴에 깊이 새겼으나 그 걸음은 오히려 삶을 떠받드는 기둥과 같아라. 저녁 들녘에는 소 한 마리와 농부 한 사람이 길을 간다. 쟁기를 메고 고단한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 뒷모습에는 삶의 소박한 노래와 굳센 자취가 담겨 있도다. 세월은 흘러가도 그 시절의 웃음과 풍경은 마음속에 남아 오늘의 우리를 미소 짓게 하니 이는 곧 잊혀지지 않을 삶의 노래라 하겠다.